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나는 두 개야. 네가 원한다면 한 개를 줄 수 있어. 어떤 이야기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무엇을 준다는 이야기일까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과학교사로 일하고 있던 제인 스미스는 늘 헐렁한 힙합 바지만 입는 이 남학생이 못마땅했습니다. 그의 행실도 모범생이라 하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마다 그의 행동을 지적하고 옷도 단정히 입으라고 충고하곤 했습니다. 이 백인 선생님의 지적에 흑인인 이 학생은 반감을 가졌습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사실 이 학생은 선척, 선천적으로 신장병이 있었습니다. 태어난 지 십육 개월 만에 이 사실을 발견하였고 십삼 세가 되어서는 한쪽 신장의 기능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이 학생이 다른 이유가 있는지 물었지만 묵묵부답이었습니다. 그러나 선생님의 지속적인 관심에 결국 자신이 신장병에 걸려서 투석을 받고 있으며 적절한 증여자를 찾지 못해서 신장 수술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선생님은 놀라운 말을 합니다. 나는 신장이 두 개 있단다. 그중 하나는 너에게 더 필요하겠구나. 이 한마디는 사제간의 벽을 단숨에 헐어버렸습니다. 조직 검사한 결과 놀랍게도 조직이 같아서 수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보아도 수술에 적합한 사람이 없어서 나날이 악화되는 아들의 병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부모님은 선생님의 제안을 감사히 받아들였습니다. 수술은 성공했고 이 백인 선생님과 흑인 제자의 가슴 따뜻한 이야기는 많은 언론에서 흑백 간의 화합과 사랑을 가르치는 진정한 교사라며 앞다투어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이 선생님의 사랑 매우 크고 놀라운 사랑입니다. 쉽지 않은 사랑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사랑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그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지금까지 여기 우리와 늘 함께 계십니다. 그 성령님을 온몸으로 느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에 말씀하시기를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모두는 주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은 다양합니다. 교인, 신자, 성도, 하나님의 자녀, 천국 시민 등 이런 용어들은 우리에게 상당한 위안이 되고 또 우리가 누릴 특별한 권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자라는 용어는 좀 다릅니다. 어딘지 부담스럽고 혜택보다는 의무와 책임을 느끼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제자이기보다는 성도, 하나님의 자녀로 있기를 원합니다. 신약에서 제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마세테스로 배우는 자라는 뜻입니다. 좀 더 깊게는 교훈보다는 경험과 행동으로 전념하여 배우다라는 뜻입니다. 제자란 어떤 지식을 배우는 사람이라기보다 스승의 행동을 또는 삶을 배우니라, 배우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제자란 스승으로부터 가르침과 훈련을 받는 자를 말합니다. 단순히 배우고 학습하는 자가 아니라 스승의 가르침을 가감없이 그대로 받아들이고 깨달으며 자기 행동의 지표로 삼는 자, 곧 스승의 철저한 추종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들과 제자들이 나옵니다. 그들은 함께 열심히 주님을 따라다녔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 가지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반응은 분명히 달랐습니다. 무리와 제자. 그것을 가르는 핵심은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의 변화, 그 변화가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한 부자 관리가 있었습니다. 그는 영생을 얻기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 영생을 얻는 방법을 묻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계명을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말씀하십니다. 그는 주님을 믿기 원했고 영생을 얻기 원했지만 자신의 삶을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바꾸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결국 근심하며 주님 곁을 떠났습니다. 삭개오라 하는 세리도 주님을 믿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그리고 그의 삶은 변화되었습니다. 수가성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여인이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남편에게서 행복을 얻으려 하는 그 인생관을 바꾸었습니다. 제자가 된다는 것은 스승을 따라 변한다는 뜻입니다. 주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우리는 주님을 따라 가치관이 변하고 또 인생관이 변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내용은 제자들을 파송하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파송을 받는 제자들에게 몇 가지 중요한 당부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 고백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 칠 절에 부르셨다는 말씀과 보내셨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제자란 축복을 위해 부름을 받는 사람인 동시에 축복을 나눠주기 위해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열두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시 세상 속으로 보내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께 영생을 얻으려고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영생의 소식을 가지고 세상 속에 증거자로 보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세상을 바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좋은 세상으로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바꾸어 놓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 변화의 핵심은 복음 증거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열두 명의 제자들을 둘씩 짝을 지어 보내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병을 고치는 권능도 주셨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십 장에는 같은 내용이 기록, 기록되어 있는데 그곳에는 죽은 자를 살리는 권능도 주셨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는 것은 모두 예수님이 행하시던 권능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행하신 권능들을 제자들도 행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자신의 권능을 그대로 그들에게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그의 제자들에게 이런 권능을 주셨을까요? 먼저 예수님은 그들의 가르침에 권세를 더하여 주시고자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행하는 놀라운 권능들을 보면서 그들의 가르침을 사실로 또한 진리로 받아들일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이 행하는 권능을 통하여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예수님의 긍휼을 나타내기를 바라셨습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권능이라도 다 행하실 수 있습니다. 마귀가 시험한 대로 예수님은 얼마든지 돌을 떡으로 만들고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도 그 몸 하나 상하지 않을 수 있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결코 그런 식으로 자신의 권능을 행하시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그 긍휼을 베푸실 때 그 권능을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귀신을 내쫓으신 것도 귀신 들린 사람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를 살리신 것도 병든 자를 고치신 것도 모두 그와 가족들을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신 목적은 두 가지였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에 권위를 더하시며 그를, 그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긍휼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날은 사도의 시대가 아닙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주어진 이 놀라운 권능을 우리가 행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도 얼마든지 다른 사람들을 긍휼히 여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기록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는 말씀과 같이 복음을 전하며 진리를 가르치되 사랑 안에서 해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은 영혼들을 살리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통하여 병든 심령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삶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은 제자들입니다. 긍휼히 여김으로 용감하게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제자의 삶을 위해서 또 하나의 삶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 외에는 어떤 것도 의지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며 신만 신고 두벌 옷도 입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대개 여행자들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여 최소한의 양식을 가지고 다닙니다. 또 여행용품을 담기 위해서 배낭 같은 주머니를 찹니다. 이 전대의 돈이란 거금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비상금을 말합니다. 동전 몇 푼을 허리에 넣어 칭칭 감고 다니는 푼돈 주머니인 것입니다. 또한 긴 여행을 위해 갈아입을 옷 두 벌쯤은 필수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언급된 여행용품은 화려한 휴대품이 아니라 필수적인 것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런 것들조차 가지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너무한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것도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진정한 의도는 소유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믿음의 문제입니다. 제자들이 돈을 많이 가지고 다니고 돈을 받고 사역할까봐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자신이 많이 가진 것을 의지하기 마련입니다. 돈 많은 사람들은 돈을 의지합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은 자기의 꾀를 의지합니다. 부모와 경제적으로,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풍족한 사람은 부모를 의지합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은 권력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얻기 위해 부단히 노력합니다.
제자로서의 삶의 성공 여부는 주님을 얼마나 의지하는가에 달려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난해졌다고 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이 힘들어지지는 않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능력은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이 언제나 당당한 능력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 어떤 곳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가문, 학력, 로마 시민권, 능력, 재능, 그 모든 것을 다 가졌음에도 그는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예수님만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누구 앞에서도 당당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그를 진정한 복음의 전도자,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제자로 살고 있는가 하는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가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의지하고 권력, 지식 등 내가 가진 것을 의지한다면 우리는 결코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의지할 때 비로소 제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제자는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제자들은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이 보내셔서 그들은 나갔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그들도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이 권능을 행하신 대로 그들도 권능을 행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아주 신나는 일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십 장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아멘. 제자들은 그들을 박해하는 현장 속으로 들어가야만 했습니다. 계속해서 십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채찍을 맞아야 할까요? 이유는 다음 절인 십팔 절 말씀에 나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핍박을 받게 되며 나중에는 순교의 자리에까지 이르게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죽음까지 각오하고 예수님의 보내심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기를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나가서 회개하라고 외쳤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그들도 가르쳤습니다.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회개하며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회개하라고 전했던 것입니다. 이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사람들의 박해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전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이 그들에게 뜻하신 대로 그들은 나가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밝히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풍성하신 긍휼도 잘 나타내 주었습니다. 아울러 그들은 예수님의 권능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쳐주었습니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실 때 기름을 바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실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쳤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스라엘에서는 왕이나 제사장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뜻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뜻으로 제자들은 병자들에게 기름을 발랐던 것입니다. 내가 삶을 돌볼 수 있다면 주님이 돌봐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위해 일한다면 주님께서 나를 돌봐주실 것입니다. 양식의 문제든지 의복의 문제든지 안전의 문제든지 다 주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주님은 제자들에게 권능을 허락하셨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수많은 문제로 고통당하는 자들을 찾아가 그들을 회복시키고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그들이 그 능력을 자신의 이익을 위해 썼다면 많은 부와 명예를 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오직 복음 사역을 위해서만 사용했습니다. 그들의, 그리고 그들의 필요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났을 때 독일과 프랑스 국경에 위치한 스트라스부르크라는 도시의 한 교회에 교회의 대표자들이 모였습니다. 모인 이유는 그 교회 마당에 있는 동상 때문이었습니다. 그곳에 예수님의 동상이 있었는데 폭격을 받아서 예수님의 두 팔이 떨어져 나갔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문제로 모였던 것이었습니다. 복원을 시킬 것인가 아니면 새로 제작을 할 것인가. 그때 한 사람이 제안을 합니다. 그냥 두자고 말입니다. 그냥 두다니요. 예수님의 동상인데 복원을 하지 않고 그냥 두자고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제안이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돈이 모자랐기 때문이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동상을 그대로 두고 동상 아래에 이렇게 푯말을 써놓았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나와 당신의 손과 팔을 필요로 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일하고자 하십니다. 고통받는 이웃들의 상처를 또 그 아픔을 느끼며 그들에게 찾아가는 주님의 손이 되기 원합니다. 그들의 아픔을 짊어지고 기도하는 중보의 손이 내 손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가지고 찾아가는 손이 저와 여러분의 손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손이 그리스도의 손이 될 때 우리를 통해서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것입니다. 세상은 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이를 위하여 제자를 부르셨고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목적으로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습니다. 이 부르심에 기쁨으로 응답하는 우리 바울 전도대원들 그리고 수유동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